이제 형님 예상대로 승부는 이쪽이 가져갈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
그런 거 같아.
네.
아니, 이쪽이 더, 이쪽이 이길 것 같아. 그렇게. 근데 어떻게 이기고 있었는지가 <laughs> 신기하다. 실수가 많았나? 이게 이쪽이 좋더라고. 일단 열받게 하면 나중에 코트 뺏어버려야 되겠다. 일요일에 예약해버려가지고.
<laughs>
설마 알리가 있.
아, 저런 거 어려워, 진짜.
나 볼 때는 막 실수하더니 세계대장님.
네. 쉽지 않아.
응.
아이고.
그래. 이쪽이 더 좀 안정적이었다.
아예 아쉽다. 한 점도 못하고.
인들.
아, 이, 이겼던데.
인인들. 껴들면 안 돼. 방송 껴들면 안 돼.
그거 안 돼요.
인인데, 인인데 껴들면 안 돼.
안 돼요, 안 돼요. 네, 안 됩니다. <laughs>
싸움.
어우, 잘 쳤다. 오, 나이스. 아이고, 오, 들어갔어.
나이스.
확실히 들어갔어.
나이스 빨리. 아, 베이글. 그러네. 베이글 타임.
다음이 누구지?
고맙습니다.
아우, 두 경기 쉬었더니 몸이 다 식어버렸네요.
아, 무거워.
수고하셨습니다.
까비 까비. 아, 이제 쉬는 거지.
아, 네, 아, 힘들어.
몸이 안 풀려.
좀 쉬자.
그 다음 누구예요?
<laughs>
그 다음 누구예요?
아,
Yong-seok, 경석, 영모, 웅재.
또 쳐?
또 계속 이다.
너 세 번 연속 그렇게 몸도 안 풀린다며?
아, 나 몸이 안 풀려. 큰일 났어. 아.
내 게임은 뛰어야지.
하나도 안 맞아요. 공도 안 보이고. 아, 미치겠네.
몸도 안 풀린.
아, 아침에 몸 좀 풀었어야 되는데. 아.
Yong-seok, 경석, 영모, 웅재.
아. 일찍 올 거야.
일곱 시 이십 분. 스타트 시작!
아, 너무
아이고 덥다. 한번 쉬네. 아, 아이고. 덥네.
아우, 진짜 아프다.
아, 힘들어, 씨. 소태는 어떻게 쳐?
아우.
이 날씨에?
내가 작년, 내 지난주에 다 탈진했잖아.
아, 진짜?
어, 내가 그래서 두 게임하고 못 친다고 그랬는데, 그, 게임이 안 돌아가는 거야. 내가 빠지고. 대신 누가 들어가면 되는데 안 돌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뛰었어.
아.
아, 집에 와가지고 완전 졌어.
아니, 몇 시부터예요? 그때는?
아홉 시부터 아니지.
아홉 시 반시?
아, 그래.
오늘도?
아니, 아니, 일요일.
내일. 일요일만.
근데 제가 지금 손목도 안 좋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내일은 못 나간다고 얘기했어요.
아, 나 진짜 솔직히 레슨 받다 쓰러진 줄 알았어.
어?
레슨 받다 쓰러진 줄 알았어.
어, 아, 지난주에?
아, 너무 더워. 아홉 시 되니까 미쳐버리겠는 거야, 사람이. 와.
못한다, 못해. 아. 그래도 낮에 치는 사람들.